ITF 순창국제주니어 테니스 대회가 지난 4월 28일 화려한 막을 올려 테니스의 미래를 짊어질 젊은 재능들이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5월 4일 남녀 단식 준결승과 복식 결승전이 개최됩니다. 이번 대회는 순창공설운동장 테니스코트에서 세계 각국에서 온 유망주들이 경쟁을 펼쳤습니다. 오늘은 남녀 단식 준결승, 남녀 복식 결승이 열립니다. 테니스를 사랑하는 팬이라면 누구나 환영이며 직접 현장에서 선수들의 열정적인 플레이와 드라마틱한 경기를 관람하는 것은 놓칠 수 없는 기회입니다. 현장에서 펼쳐지는 스릴과 감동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열정 가득한 경기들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현장에서 직접 선수들의 땀과 열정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요. ITF 순창국제주니어 테니스 대회는 국제적 수준의 경기를 관람함과 동시에 순창의 자연경관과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남녀 복식 결승 및 남녀 단식 준결승에서는 차세대 테니스 스타들의 역동적인 경기와 숨막히는 승부를 직접 목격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테니스의 차세대를 이끌 주니어 선수들이 펼치는 최고의 테니스 경기를 직접 경험하세요.